원래 자 여러분들 봐봐. 원래 내가 냉기소서 계속 했었잖아. 근데 와, 파이어가 훨씬 좋아. 어, 파이어 해보니까 냉기보다 훨씬 사냥이 빨라요. 어, 그러니까 냉기소서 같은 경우는 뭐 오브도 잘 맞긴 하는데 내가 블리자드도 또 많이 썼잖아요. 근데 블리자드가 되게 맞을 때 좀 띄엄띄엄 맞아서 좀 잡몹들이 조금씩 남아요. 근데 화염이 개쎄. 이거는 내가 한번 보여줄게 여러분들. 그냥 어, 내가 왜 냉기에서 화염으로 갈아탔는지 보여줄게. 아직도 냉기 많이 하던데 나 화염이 훨씬 세다 봐. 잘 봐요. 이거 그냥 깔아놓고 파볼만 갈겨도 이봐 다, 다 때려 눕힐 수 있어. 이봐 이봐 개쎄. 어, 그리고 이게 meteor랑 이거 firewall 다 쏘아지거든. 근데 심지어는 이거 안 해도 돼. Meteor firewall 안 써도 돼. 어, 너무 강해. 개쎄. 어, 이봐봐 이봐봐. 그리고 얘네들 화염 immune이거든. 화염 immune인데도 바로 잡, 잡들이 다 락 가능이야. 이봐 다 뻗죠? 다 뻗죠? 얘네도 화염 immune인데 잡, 잡들이 락 가능이죠? 어. 어, 그리고 어, 레지가 박살났지만 박살났지만 상관없죠. 애쉬를 켰으니까. 애쉬 키는 빌드입니다 이거. 어, 참고하세요. 애쉬를 키니까 레지 박살나도 상관없죠. 어. 자, 멀리서 이봐. 파볼 갈기면 개쎄. 너무 센데? 그리고 화염소서의 장점이 뭔 줄 아나? 불사까지 끼잖아. 불사를 끼니까 피마나 흡이 자유로워. 그러니까 애쉬를 켜도 마나 빨려도 바로 피마, 피마나 흡이 락가능이야. 너무 좋은데? 어. 나 이제 파, 파이어 세팅하고 나서 냉기 쳐다도 안 보잖아. 어. 파이어 세팅하고 나서 냉기 쪽 쳐다도 안 보잖아. 어, 린정? 이거 또 컨트롤 안 되는 사람도 멀리서 히드라만 깔면 돼. 그리고 meteor 파월 쳐주고. 어, 컨트롤도 쉽고. 봐봐, 얘네 개세잖아. 붙어서 파볼 끝. 바로 끝. 얘네들도 봐봐. 얘네 다 화염 immune이거든? 어, 그냥 요렇게 가가지고 파볼 몇 개 해주면은 다 터져. 그냥 붙어서 쳐주면 다 터져. 심지어는 지금 템이 막 으뜸템이 아니거든요. 그냥 약간 듣보잡 템이거든요. 봐봐, 졸라 세지. 아니 파이어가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세팅이 어느 정도 되고 나면 파이어가 개 좋아. 그죠? 자, 디아 보세요. 얼마만에 잡는지. 자, 히드라 깔고 meteor 치고 파월 치고 파이어 바로 끝. 바로 끝이야 여러분들. 어, 이게 이제 내가 바로 냉기소서에서 파이어소서로 갈아탄 이유. 암나라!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